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변함없이 여러분 자신을 축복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됨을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옆 사람의 얼굴 보며 축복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서로 얼굴을 보면서 축복해 주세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하나님의 호위하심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에 또 여러분이 품고 기도하는 브이아이피들, 그들에게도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송구영신 예배를 우리가 드리면서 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 영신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하나님 알려주세요. 그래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이 송구영신 예배 때 함께 나눌 말씀을 하나님 앞에 구했어요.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하나님 말씀을 주세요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첫 말씀이 무엇이었냐면은 어, 예레미야의 말씀이었어요. 예레미야의 말씀이었는데 우리 말씀을 큰 틀이자 우리 교회가 나아갈 방향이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생각과 틀, 이것들을 한번 바꾸어 보자라는 마음을 주면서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눈 적이 있어요. 이번 송구영신 예배 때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이 전 지구에 가장 많은 인공위성을 가진 나라 일 위가 어디였어요? 미국. 이 위가 중국, 삼 위가 러시아, 사 위가 사 위가 아니죠. 일본, 오 위가 영국, 육 위가 인도. 그런데 미국보다 더 많은 인공위성을 가진 곳이 있어요. 어디였어요?
그렇죠. 스페이스X라는. 근데 우리가 그 당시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이 나라, 첫 번째 나라가 미국, 두 번째가 중국, 세 번째가 러시아, 네 번째가 일본, 이와 같은 나라에만 다 사로잡혀 있다 보니까 미국보다 더 많은 인공위성을 가진 곳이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뭐에 사로잡혀 있어요? 나라. 그래서 어떤 나라가 나왔어요? 이스라엘도 나왔고요. 심지어는 어디도 나왔어요? 북한도 나왔어요. 네, 또 <laughs> 하나님 나라도 나왔어요. 하나님 나라도 나왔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 보면 더 많은 걸, 제가 나라가 아니라 가진 곳을 이야기했거든요. 실제로 스페이스X라는 그 일론 머스크가 창업한 스페이스X라는 회사가 가장 많은 인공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가 인터넷이 되지 않을 때 이 스페이스X에서 스타링크라는 인공위성을 쏘아 올려서 그곳에 인터넷을 열어준 그 기사를 아마 본 기억이 있을 겁니다. 이 일개 개인 회사가 어떻게 한 나라보다 더 많은 인공위성을 가질 수 있었는가? 사고의 전환이었어요. 그 사고의 전환이 무엇이었냐면 이제까지 인공위성은 한번 쏘아 올리면 폐기되었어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사고를 전환했어요. 재사용하면 안 될까? 이것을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 방법을 끊임없이 계산, 투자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도전했어요. 그러면서 그 도전했던 것들을 통해서 성공하게 되어지고 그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통해서 이제는 수익으로 돌아서면서 미국보다 더 많은 인공위성을 가지고 있는 한 회사가 되었던 거예요. 자, 이러면서 제가 나눴던 말씀이 뭐냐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가 이제까지 익숙해왔던 것들에서 벗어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까지 해왔던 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까지 신앙생활이 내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신앙 중심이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내 인생, 여러분 살아봤잖아요. 내가 내 인생 살아오면서 내가 내 뜻대로 될 수 있는 게 그리 많지 않더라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지극히 제한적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말씀이 바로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인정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고요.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한다는 뜻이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어려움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하나님을 인정한다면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예배입니다. 예배의 자세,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예배에는 한번 여러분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지각하지 않겠습니다. 적어도 십 분 전에 와서 오늘 드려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을 인정하는 모습 속에 그 시작이 예배의 회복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그 예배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계속해서 수요일날 요한계시록 말씀을 나누는데, 요한계시록 이번 주 수요일에도 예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눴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마다 기도 공동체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올리는데, 어제는 그 한 지체가 그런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결단했더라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수요 예배를 지키고 주중에 한 번은 꼭 새벽 기도를 나오겠습니다라고 그 지체가 고백을 하고 결단을 했더라고요. 여러분 마음속에서도 이천이십사 년 한 해 하나님, 내가 적어도 주일 예배만큼은 성공하겠습니다. 만약에 주일날 여행을 가고 어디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터넷으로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우리 교회 인터넷으로 우리가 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니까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마음과 다짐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수요일에 말씀을 잠시 이야기를 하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장, 삼 장에 보면 일곱 교회 초대교회가 나와요. 이 교회들이 당하고 있는 핍박과 고통, 그 네 가지가 있어요. 크게 보면 그 네 가지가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는요, 그 당시에 황제가 도미티안 황제였습니다. 도미티안 황제였기 때문에 이 도미티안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나는 사람이 아니야, 사실은 나는 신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부터 오직 도미티안을 주라고 고백하게 만들었어요. 도미티안만이 우리의 주다. 모든 사람들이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좋아했지만 이 사실을 거부한 사람은 오직 한 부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도미티안을 주로 고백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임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핍박이 있을까요? 이 도미티안이 열이 받았어요. 로마 군병들에게 나를 주라고 고백하지 않은 모든 이들을 다 핍박과 박해를 시작했습니다. 로마 군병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 당시에는 시장 조직, 경제 활동을 하려면 길드라는 조직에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예수를 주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길드라는 상업 조직에 들어가지 못하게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경제 활동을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믿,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도미티안을 주라고 고백하지 않는 이유로 그들에게는 세금을 삼십 퍼센트 이상을 떼어갔어요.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교회에 이단 사상과 잘못된 교리가 들어와서 교회를 분열시킵니다. 네 번째로는 유대인들이 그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사방에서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초대교회 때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는 그와 같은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사장의 말씀을 주시면서 이 모든 역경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이김의 방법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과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하셨거든요. 그 초대교회 일곱 교회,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주신 약속의 말씀이 성, 핍박과 박해와 고통이 있지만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이긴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 이김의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요한계시록 사 장에 나와 있는 하늘의 예배였어요. 예배. 예배의 승리자가 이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그렇다면 하늘의 예배는 어떤 예배일까? 오늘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는 어떠한 예배여야 될까? 사 장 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시만 언급 한번 나눌게요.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하늘에 드려지는 예배는 하늘의 문이 열려지는, 하늘이 열려지는 예배였다는 거예요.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어떤 예배였습니까? 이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예배는 누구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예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예배라는 거예요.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예배라는 겁니다. 이렇게 예배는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드려지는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 때로는 크고 작은 문제를 가지고 올 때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는요, 내 문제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여러분 경험하셨을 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가지고 와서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여러분이 그 마음속에 문제에 매일 때 경험해 보셨나요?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는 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점점 그 문제가 나를 더 올가매고 올무가 되어서 그 문제에 빠지게 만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의 승리자가 돼요. 내 마음속에 있는 문제와 그 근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나눴던 말씀이 출애굽과 수요일에 나눴던 말씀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있고 사방에는 모래 사막이 있고 더 이상 나아갈 바가 알지 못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부분은 원망과 불평을 했어요. 왜? 사방을 보니까 다 불평이고 막혀 있는 것 같았어요. 근데 모세가 하나님을 바라, 하늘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하나님 하늘을 바라볼 때 소망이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못했던 동풍이 불어와서 홍해를 갈랐던 사건이 있습니다. 저번 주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미스바 광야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레를 발하여 해결하셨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예배의 승리자가 된다는 것은 내 문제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씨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대신하여 싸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한 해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세 번째는요, 사 장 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바로 여기 있어요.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그 보좌에 있는 주변에 보니까 바로 무지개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무지개, 성경에서 말하는 무지개는 하나님의 언약이잖아요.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해서 내가 다시는 너희를 멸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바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무지개를 봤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하는 거예요. 내 상황과 내 환경의 문제를 가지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할 때 보면요, 마치 우리가 사탄에게 속아서 염려와 근심과 또 미혹의 말들, 여기에 속아가지고 하나님을 보지 못할 때 얼마나 많아요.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라고 했는데 근심하고. 사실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제 저도 처음 들었어요. 처음 알았어요. 염려와 근심, 물론 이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오는 건데, 염려와 근심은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오는 거지만, 이 염려와 근심, 이 두려움에는 염려와 근심이라는 것 의미도 담겨 있지만, 이 두려움에는 두려움 속에 내재되어 있는 또 하나는 우리 안에 있는 귀찮은 것. 아, 귀찮아. 이 귀차니즘도 이 두려움에서 파생되어지는 또 다른 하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 내 안에 오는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귀차니즘이 있더라고요. 예배를 드릴 때 이 모습 이대로 나가지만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내가 느껴지는 감정과 기분에 속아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이기는 한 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성취되어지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우리가 일 년 이제 성경 계속해서 성경을 읽어 나가는데 오늘도 성경을 일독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우리 영신교우들 적어도 일독 이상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음 주에 성경을 일독할 수 있는 앱, 좋은 앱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열독하신 분에게는 메달도, 메달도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 있거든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실 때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배는 내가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 우리 영신교회가 드려지는 예배인 것입니다. 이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의 승리자. 자, 옆에 있는 분께서 축복해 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또 옆에 있는 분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로 세워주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갈 거예요. 오늘 이십팔 장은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유언처럼 주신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부모님이 남겨주신 유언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 유언을 어때요? 들은 척 만 척해요? 아니죠. 들으려고 노력하잖아요. 들으려고 노력해요. 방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우리 가족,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들이 안다면 여러분 자녀들에게 마땅히 해야 될 유언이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거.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도 되고 듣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라 마땅히 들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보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오늘 우리에게, 오늘 세계 인구가 팔십억이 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십억 인구가 복음을 들어보지도 못하고 전, 깨닫지도 못해요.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이번에 단기 선교 가는 한 우리 지체 아이가 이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태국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불교인데, 어 맞아, 불교야. 거기서 총 맞아 죽으면 어떡해요? 두려움이죠. 두려움이에요. 그런 두려움 가질 수 있잖아요. 우리가 웃지만 우리가 웃는 이유는 뭐예요? 그런 일이 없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두렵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겪고 있는 두려움은 이와 같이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속임수거든요.
그 두려움이 일어날 때 그곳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아이의 모습을 통해서 그냥 웃었던 것처럼 사실은 우리가 웃어 넘길 수 있는 그 두려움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단기 선교 가면서 그 태국 땅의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여기서 말하는 열매를 맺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우리를 택하여 세워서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맺기 위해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렇다면 여기서 열매는 뭘까요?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 여기서 말하는 열매는 성령의 열매인 줄 알아요. 아니요. 여기서 말하는 열매는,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말씀을 의지해 살아갈 때 맺어지는 게 생겨지는 거예요. 바뀌어지는 거예요. 온유하게 되어지고 오래 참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바뀜을 통해서 맺어질 열매가 있는데 그 열매가 뭐예요? 뭘까요? 성령의 열매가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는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해서 내 안에 일어나는 변화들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고 말하는 여기서 열매는 뭘까요? 영혼 구원이에요. 영혼 구원이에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영혼 구원이었던 것이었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께서 예수님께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는 것, 그게 영혼 구원이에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의 마음껏 품고 기도하는 하나님 귀한 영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영혼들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에 작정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음 주에 나눠드릴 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그 영혼들을 작정할 피피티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태신자 작정 카드입니다. 여러분 나눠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다음 주에 나눠드리면 여러분들이 그 태신자, 여러분이 태신자라는 내 태중에 품고 기도하는 거거든요. 마치 그 산모의 태중에 있는 생명처럼 우리 진영이 집사님 그 태중에 생명이 있거든요. 지금 그 태중에 있는 생명이 하나님 앞에 잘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얼마나 조심하는지 몰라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품고 기도하는 태신자들, 우리는 우리 교회는 이 태신자라고 이렇게 브이아이피라고 합니다. Very important person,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분들을 여러분 떠오르는 사람들, 그냥 내 주변에 동심원을 그려서 내 가족, 내 친한 친구, 내 직장 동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적어도 세 사람입니다. 여러분을 작정해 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정말 천하보다 귀하다고 한 영혼, 예수님께서 그토록 마지막 그 순간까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우리가 마땅히 믿는 자로서 우리를 통해서 맺게 하시는 열매가 있는데 그 열매가 바로 생명, 영혼 구원이라고 말씀하셨다면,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에 내가 품고 기도해야 될 영혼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태신자를 작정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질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아니면 사실은 일 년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기도해야 될 분도 있어요. 그냥 분명한 건, 자, 따라해 보십시오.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일하십니다. 아멘. 내가 포기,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 영혼, 하나님 앞에 세워져야 될 영혼이잖아요. 영혼 구원하여 하나님의 제자 삼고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야 될 거룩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부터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 우리 영신교회를 통하여 구원받는 백성들이 더하여지고 예수를 믿는 걸로 끝나지 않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내 삶에서 적용할 것이 있다면 적용하여서 하나님이 이 땅에 이루어 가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말씀에 의지하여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